가처분 신청에서 공탁금을 찾는 방법은 무엇인가요? 가처분 신청에서 공탁금을 찾으려면 공탁금을 예치한 법원에 신청하여 공탁금을 반환받을 수 있습니다. 공탁금은 가처분 신청 시 법원이 요구하는 금액으로 가처분의 부당성을 피하기 위한 보증금 성격을 갖습니다. 공탁금을 반환받기 위해서는 가처분 결정이 종료되거나 취소된 후 관련 법원에 공탁금 반환을 요청하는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. 공탁금을 반환받기 위한 서류는 일반적으로 공탁금 반환 신청서와 신분증명 서류 등이 필요하며 법원에 직접 제출하거나 온라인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법원은 공탁금을 반환할 수 있는 조건이 충족되면 이를 신청자에게 돌려주게 됩니다. 따라서 공탁금을 찾기 위해서는 가처분 절차의 종료와 함께 공탁금 반환 절차를 신속하게 진행해야 합니다.